이거 거울은 여기 거?
응. 아니, 이게 뭐야. 눈이 안 떠져. 뭐 망치.
이런
여기도 거리가 돈키호테. 음.
아요.
힘이 세지겠군.
불편하냐?
그치? 응. 결국엔 밥 먹으러 두 번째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줄이 완전 완전 많이 서 있어. 아, 빨리 들어가고 싶어. 헐, 이쁘다. 아카리? 아카리 맞아? 어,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넘겨봐 주실래요? 전 이거 먹을 거예요.
음.
이거 주는 거. 음, 창가야. 뭐 먹는다고? 식당에 주는. 어, 아까 눈. 정갈하게.
고기?
생선. 음.
이거 한 채 한 백 번은 걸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엄청, 엄청 유명해. 그래서 늦었나 봐. 응.
발라주는 먹지, 뼈.
너 나 뼈 있나 없나 확인해 볼라. 야, 날치알도 먹어봐.
음.
음! 이거 먹어봐. 이건 뭐, 그냥 잠깐 이거까지만. 이건 돈이다. 비싼 거니까.
끄고 먹고 싶은 거 올려놓고.
밥 뜨고, 올려서 소스를 찍어 먹어라. 야, 놀라운 거 알려줄까?
뭔가. 아, 아까 전에 봤지.
닭도 있어.
어?
닭.
밥? 음.
치킨.
신기하네.
응.
아. 음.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음.
들어갈래?
아니? 무서워. 이제 질려서 코비는 안 사가겠습니다, 이번엔. 네.
인경이도 아까 저쪽에서 안 샀나?
엄마 거랑 그다음에 간장게장, 풀고추 주고 간장을 어마무시하게 챙겼고 스프레이까지.
매실, 명란젓 시.
분홍생이 어마무시하게 와. 으앙, 쇼핑은 뭐가 그렇게 소중해서 안고 가는 거야? 대리석 바닥이 아니어서 너무 마음에 드네요.
Check our passport and copy them.
Ah, yes. Please again.
와, 영어 좀 치시네요. 아,
こんにちは。
오, 나름 파란색만 잘 따라가네. 야, 근데 저기는 진짜 어떻게 항시 줄이 서 있을까?
여기 좀 카운터.
이렇게면, 야. 어, 장어덮밥인데? 오늘 저녁은 여기서 먹을까?
Name okay, name check okay.
아, yes.
All the
진짜 어디 가나 다 웨이팅이야. 어떤 거?
토탈 정리.
어. 치즈.
맛있겠다.
마?
거의 다 끝난 거죠? 네. 나도 나도 좀 당황했어.
왜? 어, 어.
같이 가자.
구슬 아이스크림?
이게 아마 그걸 거야.
뭐?
못 몰라.
<laughs>
어, 시즈닝.
아, 야, 알았어. 얘랑 얘네랑 같이 먹고 마지막 얘랑 물 부어서 먹는 거야.
어.
かわいい. <laughs> 클린. 오케이, かわいい. 오케이.
누나 보고 싶어 한 게 이거였어?
아니야, 이거 아니고. 와크 와크. 예. 알았어. 뭐 먹을 줄 아는 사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 산타.
ホットワイン、ホットブドウジュース、ホットチョコレート。それではいきますよ。
나온다. 뭔데? 맛있다고?
巨大パエリアのお鍋の蓋がオープンしました。
눈사람.